안녕하세요. 사회복지법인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에서 책임 운영하고 있는 구립상림도서관입니다. 오늘은 함사서의 추천 픽, 제가 추천하는 도서 소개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저는 자칭 타칭 SF 소설 마니아랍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할 도서 모두 가볍게 읽기 좋은 SF로 들고 왔어요. SF 입문으로 아주 딱인 소설들이랍니다.
제가 두 번째로 추천드릴 도서는 땡스 갓, 잇츠 프라이데이 심너울 작가님의 단편 소설입니다. 여러분은 평일 중에 가장 좋아하는 요일이 언제신가요? 주말을 앞두고 있는 금요일은 어떠신가요? 금요일은 괜스레 힘이 나는 기분이 들기도 하는데요. 이 책에서는 금요일이 계속 반복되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평소와 똑같이 하루를 마치고 자고 일어난 어느 날 주인공 김현은 알람을 들으면서 깨어나는데요. 일어나 보니 다음 주 금요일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주인공은 너무 피곤한 현실 때문에 요일을 착각했다고 생각했지만 일어날 때마다 토, 일, 월, 화, 수, 목 6일은 사라지고 항상 금요일이었어요. 그렇다고 6일간 잠을 자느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사라진 6일간을 노트북으로 영상을 찍어보니 기계처럼 뚝딱뚝딱 출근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하지만 기억은 전혀 없는 상태였습니다. 김현은 어쩌다가 금요일을 반복하게 된 것일까요? 땡스 갓, 잇츠 프라이데이에 수록된 하나의 단편 내용이었습니다. 단편 소설인 만큼 이동 시간이 많은 분들이 호로록 읽을 수 있는 책이기도 하고요. 순식간에 빨려 들어가는 문장과 흥미진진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또 SF지만 현실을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SF 입문으로 쉽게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이렇게 함사서의 추천픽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소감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추천해드린 소설들이 여러분들에게 찰떡 콩떡으로 잘 맞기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사회복지법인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에서 책임 운영하고 있는 구립상림도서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